ホライゾンください、ホライゾンください、ホライゾンください、ホライゾンください、ホライゾンください。あ、終わった。
<laughs>
あー、ガチ神、ガチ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マジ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マジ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얘네 좀 무서운데?
업그레이드를 선택했어요. 저쪽에 적이에요.
까비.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어장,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알았지?
존나 무섭노.
나한테 속 쏘는 거야?
갑니다 갑니다.
어장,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알았지? 쉴드 충전해.
짚라인 설치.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적이다.
적과 교전 중입니다. 쉴드를 부쉈어요. 여기 누가 움직였던 흔적이 있군.
우리 궤도에 바보 하나. 적이 있다. 사격한다. 들켰다. 공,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적이 가까이 있어요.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세열 수류탄 공격.
아크
적이 가까이 있어요.
오 씨발 존나 잘해.
적 쉴드를 부쉈어.
아니 뭐 다 그냥 크랙이야 미친 새끼들.
장전 중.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총 맞고 있다. 적 쉴드를 부쉈어. 여기 좀 봐줘. 따라. 이쪽에. 여기 생. 여기 적이다. 발견한 거 봐라.
적의 쉴드를 적에게 공격받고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怖いな、俺一回。
쉴드를 충전하는 중. 그래플 사용 중.
お前最強、お前最 強。
오!
걱정하지 마요.
かっこい いな。
내가 있으니까.
I love you.
The fire, dude.
어야 큰일 날 뻔했네. 그라이릭스자 날 살려다오. 뭐지?
저쪽에 적이다.
가까이에 있다. 이쪽을 조사해보자.
적과 마주쳤어요. 새로운 레벨이란 업그레이드된 살인 기계를 말하죠. 나 말이에요.
장전 중.
오!
적 쉴드가 총 맞고 있다. 적 처치.
내가 업그레이드를 선택했고 업그레이드도 날 선택했어요.
쉴드 충전 중. 적과 마주쳤다. 어우,
저쪽에
이봐, 공격받고 있... 당했다.
What?
별로 다니다. 적에도에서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오, 이 사람 왜 공중에 떠있냐?
다른 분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이쪽에 적이 있어.
아니, 어떻게 올라갔노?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헤일로를 전개했어. 안으로 들어와서 치료받으라고.
적에게 사격.
자기 너한테 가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이봐, 공격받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아, 근데 올 것 같긴 했는데 진짜 이렇게 올 줄 몰랐네.
테르밋 수류탄 투척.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특이점 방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어서.
와! 아, 씨발, 찝이 없었어!
장전 중. 잡았다. 적 쉴드를 부쉈어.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진짜 존나 잘하네. 저건 또 뭐여, 살리는 거는.
사격한다. 다른 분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슛!
장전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헤일로를 전개했어. 안으로 들어와서 치료받으라고. 잘 들어. 다른 분대가 온다.
더 많은 친구들이 다른 군대가 있어요.
파편 수류탄.
아, 자기장 좋았나? 어씨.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달달한 거 받아. 쉴드를 부쉈어. 적 처치. 장전 중. 다들
아니, 왜 이렇게 잘해요, 님들아. 아니, 누구들끼리 너무 잘하잖아요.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공습이 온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우리 궤도를 이쪽으로 두자고.
이쪽에 적이 있어요.
헤일로를 배치한다. 얼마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다른 분대를 발견.
오, 호라이즌 궁 나이스!
이쪽은 어디인가? 수류탄이다. 아스타.
공격받고 있는 친구들.
적의 쉴드를 부쉈어.
나이스.
나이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버스 날아용? 푸대 형님 보법이 다르시네. 아, 확실히 보법이 다르셔. 이 두 분이 진짜 보법이 달라. 이 행운의 칠칠칠까지 맞춘 거 봐. 뽀뽀 마렵네. 어, 이제 막 애들 막 옛날 마스터 애들 이제 만나는 거 아니야. 존나 무섭다 진짜. 어이, 두 팀이나 오는데요. 너무 무서운데요.
퍼스트 블러드.
나 너무 무서운데요. 무서워요.
예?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제 이동 하베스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두 팀이라 먼저 긁어대기가 힘드네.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나이스.
장전 중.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저 쓰러졌어요.
아, 쉬워.
쉴드를 충전하는 중.
레벨이 올랐어, 친구들. 이쪽에 바보한 놈.
쉴드가 필요해요.
아, 씨발.
쏘고 있잖아.
적의 쉴, 저기 가까이 있어요.
실드 충전 중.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이것만 감고 할게요.
적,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아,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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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세요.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놈들이 날 쏘고
아, 이거 왜, 아, 씨발, 왜 안 먹어져?
나랑 유스가 쓰러졌어.
아, 저거 왜 안 열리냐?
여기
Thank you.
그렇지. 저기 케어 패키지예요.
Let's fucking go.
주의해. 근처에 나쁜 녀석이 내렸어. 사격 중.
아, 쉣.
수류탄이야. 대기점을 배치한다. 다들 차트 조심해.
공격당하고 있어요. 적 제압.
어머, 덤벼.
어, 따이, 따이.
레벨이 올랐어, 치.
사격 중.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어, 이거 매우 좋은데요? 아니, 페파 개잘, 개잘한다. Super low.
적의 쉴드를 부쉈어.
Nice. 존나 잘해.
와, 진짜 샷건 샷건 진짜 존나 세네 진짜. 아이 씨발 마스티프 좆같네.
적의
어, 우리 페파 형님 너무 잘해요. 어제부터 버스 뭐예요?
Grapple 사용 중.
저건 무슨 행동이지? Hey hey, What are you do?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Grapple 사용 중.
저기 돌망이 하나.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적 쉴드를 부쉈어.
따잇.
친구들, 다른 군대가 끼어들었어.
아, 미친 새끼.
슈트가 쓰러졌어.
쉴드 up. 걱정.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그리 멀진 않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 쉴드를 부쉈어.
오, shit.
테니 숨으라고 형제들. 아크스타 공격. 테르밋 수류탄 투척. 장전 중.
대기점 방출. 테르밋 받아라.
적을 쓰러.
어디 가셨어요?
저기 가까이 있다.
거기 있는 거예요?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충전 중.
라스트.
난동꾼들이 떨어져 나갔어. 팀, 한 군데만 남았어. 자, 여기 중력장의 친구들.
위에서 해야겠다. 오, 쉣! 아니 뭐야? 아니 사람들 너무 잘하는데? 아니 지붕이 페파 형님 그 씹고수인데요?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버스 탔는데요? 그래도 뭐 점수 막았으면 됐지 마.